창천의 기사! 아르투아렐님이 아르투아렐님, 아마렐 넬랭님 두 분 모두 무사히 임무를 마치신 것 같군요. 지금 주인님을 모셔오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십시오. 근데 왜 이거 물음표지? 모셔왔군요. 안녕하세요.
돌아왔구려, 모험가공.
오, 더빙.
그대의 활약은 아들들에게 들었네.
아이, 제가 뭘 했다고.
차남 에마넬랭의 목숨까지 구해주었다고.
아이, 뭐 그거는 맞죠. <laughs>
제멜가와 뒤랑데르가에서도 속마음을 접어두고 감사장을 보낼 정도이니 후견인으로서 아주 자랑스럽다네.
오,
그대는 정녕 우리 포르탄가의 맹우일세.
실력이 받쳐주니까. 충직이?
실례하겠습니다.
무례하다. 무슨 일이냐?
아, 아무런 기별도 없이 지금 들어왔으니까 무례하죠.
죄송합니다. 긴급 사태가 발생하여 즉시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당연히 저렇게 들어왔다는 건, 어머!
가문의 손님이신 알피노님과 타타루님께서 이단자 혐의로 연행되셨습니다.
어머, 그게 무슨 소리야?
뭐라고? 자, 자세히 말해보아라.
예, 두 분은 평민들이 다니는 술집에 출입하며 정보를 수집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천한 자들과도 접촉하셨는데 이를 안 창천기사 그리노 경이 두 분을 이단 신문국에 고발한 겁니다.
어머.
그리노 경이라면 제멜가 사람 아닌가? 지성이라곤 찾아볼 수도 없지만 무예만은 뛰어난 위인이지. 발등에 불이 꺼지자마자 서로 음해하기 시작하다니.
<laughs>
이슈가르드 귀족 사회의 오랜 악습에 그대들을 끌어들인 것 같구려.
서로 바로 견제하기 바쁘다. 내가 보기에 고발자 그리노경은 꼭두각시에 지나지 않네. 10중 8구 제멜백작가 본가에서 은밀하게 조정하고 있을 거야. 놈들도 그들이 진심으로 이단자라는 생각은 않을 걸세. 우리 포르탄가에서 초대한 인물이 공을 세운 것을 시기하여 훼방을 놓으려는 거겠지. 어찌되었건 고발이 들어간 이상 재판을 통해 결백을 입증하는 수밖에 없네. 일단 신전기사단 본부로 가서 아이메리크 경과 상의하게나. 분명 힘이 되어줄 걸세. 아이메리크 경 도와주세요. <laughs> 오랜만이군 미츠코공. 태평하게 인사나 나눌 때가 아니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알피노공과 타타로 양 때문에 온 거겠지? 끄덕.
구름신 비스마르크 건으로 보고하던 도중에 그들이 이단자로 고발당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다. 그들은 결백한 것이 뻔한데. 나 역시 그들이 결백하는 걸 믿는다. 문제는 두 사람을 고발한 자가 창천기사 그리노경이라는 것이지. 창천기사란 교황성하를 수호하는 12기사를 말한다. 쉽게 말해 친위대 같은 조직이지. 그들에게 명령을 할 수 있는 건 오직 교황성하뿐이다. 갑자기 브금이 안 나오죠? 야만신 시바토벌, 또 일전의 성도방어전. 우리 이슈가르드 백성들은 새벽의 혈맹에 큰 빚을 졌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다니. 경의 마음도 이해가 가지만 지금은 말해도 소용없다. 이렇게 된 이상 결투재판을 요구하는 수밖에. 아하, 그 방법이 있었군요. 결투재판이란 전쟁신 할론의 앞에서 피고인과 고발인이 결투하여 결백을 증명하는 의식이다. 엥? 이 경우 알피노공과 타타로 양이 고발인 그리노경을 포함한 두 명의 투사와 싸우게 되지. 거기서 승리하면 피고인의 무죄가 인정되는 것이다. 하지만 상대는 노련한 창천기사다. 두 사람이 싸운다 해도 승산이 너무 적어. 마법을 구사하는 알피노공은 자기 실력으로 결백을 증명해야 하지만 전투력이 없는 타타르 양은 대리투사를 내세울 수 있지. 물론 나나 오르슈 평공도 어느 정도 실력은 자부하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 그대가 가장 강하다. 대리투사가 되어 싸워줄 수 있겠나? 일단 뭐 그래야죠. 타타로와 알피노는 저기니까 동료니까. 좋아, 결정된 거다. 나는 당장 알피노 공을 면회하러 가서 이 계획을 알리겠어. 그럼 신성재판소에서 기다리겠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무슨 일이야 이게. 눈빛이 아주 좋아. 좋구나 미츠코. 아까 알피노 공을 만나서 결투재판에 대해 알려드렸다. 법정에서 그들이 결투재판을 희망한다고 선언하면 네가 타타로 양의 옹호자로 나서면 돼. 걱정 마라. 상대가 창천기사라도 널 이길 순 없어. 미츠코, 내 뜨거운 마음은 항상 네 곁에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자, 준비됐으면 법정으로 가자. 네. 어우 비열해. 어우 비열해.
지금부터 피고인의 신청에 따라 전쟁신 할론의 앞에서 결투 재판을 집행한다. 고발자 앞으로!
얘네도 자기네들이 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겠죠?
창천기사 그리노경, 그대는 이자들을 고발하는가?
내 이름은 그리노드 제멜. 창천 기사의 명예를 걸고 거기 있는 두 이방인을 이단자와 내통한 혐의로 고발하는 바이다.
아유, 지켜주면 뭐해, 저런 식으로 저기 하는데. 근데 이제 또 직위가 직위다 보니까 무시할 수 없겠죠.
피고인 앞으로!
네, 앞으로. <laughs> 떨고 있어. 무서워해.
이방인 알피노 르베유르, 그리고 이방인 타타루타루, 그대들에게 다시 묻겠다.
르베유르. 타타로 타로 타로 타타로 타로. 다시 물어보세요.
그리노경의 고발에 대해 결백을 주장하며 결투 재판을 신청하는가?
내 이름은 알피노 르베유르. 그렇다. 우리는 결백하다. 고발당할 이유가 없어. 이에 정당한 권리로서 결투 재판을 요구한다.
아, 근데 얘도 뭐 한 정치 이제 깨달고 있죠.
저는 타타루 타로입니다.
떨고 있어. 떨고 있어.
보시다시피 전 연약한 여자입니다.
전투원이 아니라서.
싸울 힘이 없으니 대리투사를 요청합니다.
일단 다 방법을 듣고 와가지고 진행은 다 잘하네요.
그 말대로 유아나 노인, 여성 등 싸울 힘이 없는 자는 본인을 대신할 대리투사를 내세울 수 있다. 피고인을 옹호하여 결투장에 설 자 누구 있는가?
나다, 이 녀석아. 내가 타타로를 대신해서 싸우겠다. 이 자식들이 감히 어? 새벽을 건드려? 너네 야만신하고 싸워본 적 없지, 이 자식들아.
드디어 왔군.
<laughs> 타타르 되게 좋아하는 거 봐.
고맙네. 이 자리에서 반드시 무죄를 증명하세.
근데 이긴다고 무죄가 되는 것도 <laughs> 웃겨요. 제 2단자임 했는데 이제 그 2단자가 진짜 세가지고 결투 이기면 어떡해? 그럼 또 고발해야 돼? 아니면 이제는 똑같이 고발 못해? 그럼 2단자 이제 정식으로 막 활동할 수도 있는 거잖아. 자, 들어가봅시다. 전쟁의 신 할론의 의지. 그래서 할론의 신의 의지가 담긴 팀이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시스템이군요.
전쟁신 할로네여, 살피소서.
2단자에게 할론에는 힘을 빌려주지 않아서, 그런 게 있었군요.
그리고 바라건대 진실을
아, 그런 시스템이면 좀 인정하죠. 겁나 세도. 아, 이긴 자가 정의가 되는군요. 그쵸? 그런 시스템이면 인정합니다. 오케이. 딜러부터 때리기. 반드시 승리해서 무죄를 증명하겠다. 미츠코 힘을 빌려주게. 이쪽 뭔가 더 구미 당기는군. 그리노경 그쪽을 양보하겠다. 흥! 도령님이랑 소꿉장난이나 하라는 건가? 좋다. 대사 안 읽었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아이고. 아, 부숴줘야 되는군요. 아이고, 알피노 맞는다.
비장의 기술을 보여줘. 얌전히 목을 바쳐라.
하하하.
내가 졌다고.
전쟁의 신 할론에는 너희를 굽어 살피지 않았다. 컷! 헤니싸와용! 여긴 더빙 안 해주네. 거기까지! 전쟁신 할론의 심판이 내려졌다. 피고인의 주장이 진실임을 전쟁신께서 증명하셨다. 이에 피고인 알피노 르베유르 그리고 피고인 타타루타루의 무죄를 선언한다. 이것으로 결투 재판을 마친다. 피고인 및 고발인은 퇴정하라. 감사합니다. 휴, 또 자네의 도움을 받았군. 덕분에 살았네. 고마워. 별 말씀을. 아, 진짜 이런 식으로 무죄가 힘이 있으면 무죄를 밝히기는 좀 쉽긴 하네요. 근데 이러면. 좋아, 아주 좋은 싸움이었어. 벗을 위하여 우락부락한 사내들 앞에서 몸을 내던지는 네 모습, 이 광경을 보고 흥분하지 않을 수 있겠나? 승리를 축하하는 뜻에서 선물을 주지. 모험가요, 이 아름다운 호루라기를 받아라. 에? 그건 검은 초코보 호루라기라는 물건이다. 내가 널 위해 애정을 담아 길러낸 검은 초코보를 부르는 호루라기지. 오, 좋네요. 보라, 이 윤기 흐르는 아름다운 깃털을, 튼튼하고 힘센 날개를. 이것이 너를 한 차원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파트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오르슈판경. 신성재판소에서 초코보를 불러내시다니요. 아이고 정말. 제가 저쪽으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맥의 나침반. 저거로 풍맥을 다 교감을 해야지 날 수 있죠. 뭐 풍맥 깨고. 풍맥의 샘 교감 가능. 풍맥의 아이템 추가. 풍맥의 나침반. 띄어쓰기 잘못했네. 오케이. 검은 초코보들은 일반적인 탈 것으로 가능하지만 특정 수가 날 수 있습니다. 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네요. 아, 풍맥의 샘은 근데 퀘스트를 다 깬 다음에 진행하도록 합시다.